이게 한 덩이가 끝이야? 들어가는 게?
응?
이 한 덩이가 끝이야? 더 안 들어가 여기 안에? 이 슬롯 안에?
잠깐만. 이게 편하게 당겨도 돼. 그 다음에 옮기고.
쭉쭉 들어가네.
여유가 많을 거예요. 아, 생각보다 과장님 잘 하시는데? 이게 그런 게 있어. 물론 항상 그렇진 않지만 지금처럼 이렇게 영상 찍으면서 하잖아. 그럼 좀 지루함이 덜해. 그리고 나 혼자 일할 때 말 겁나 많이 하거든.
막 중간중간 미친놈 같지 않아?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?
근데 유튜브 하는 사람들이 다 그럴 거 아니야, 근데. <laughs> 다 혼자 말하고.
그렇지.
근데 그래야 보는 사람이 보니까.
지금 혼자서 일하는데 말도 안 한 거야, 이러고.
됐어, 됐어, 됐어. 아, 어저께 마무리를 못하고 어제 한 12시 좀 넘어서 <laughs> 퇴근했는데 요만큼 남았습니다.
아, 아직도 아프네, 이거.
근데 지금 일이 또 들어왔어요. 지금 60마력 6국 2대가 수리 의뢰가 들어왔는데 요거는 2대가 다 이렇게 시커멓게 탔습니다. 이것도 며칠 붙잡고 해야겠죠? 아, 걱정이네요. 이번 주는 쉬지도 못하고 일할 것 같아요. 이제 다시 넣어야죠. Back tap.
아, 그렇게 불러?
응.
정식 명칭은 jacking tap이라고 해.
Jacking tab? Jacking tab이나 백 탭이나. 그래, 들어 올린다는 거잖아, 얘는.
이제 분해할 때, 그 다음에 이제 저기 그 뭐야, 높낮이 맞출 때, 수평 맞출 때 있잖아.
들어 올리는 용도잖아. 응. 잘 안 보이는데? 어제는 잘 보였는데 왜 오늘은 잘 안 보이냐?
그러니까 얼마나 좋아.
아, 와이프 코 수술한다고 그러던데.
왜? 코 높인다고?
아, 조금 화살코랑 코 이쁘게 하고 싶은데.
몇 시간짜리가 몇 분이 되는 거니까.
아, 이게 진짜 힘든 작업이에요. 아,
노가다지 노가다.
결선해야 돼요, 이게 또.
넘어간 건 없네.
이거는 이제 끝났습니다, 여러분. 짜잔.
짠! 이렇게 용접이 다 끝났습니다. 이렇게 해서 출력선을 다 뽑았어요. 이 리드선을 다 뽑아놨는데, 이게 용접이 굉장히 중요한 게, 이 중에 만약에 요 용접 부위 중에 한 가닥이라도 용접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이 한 가닥의 힘이 그만큼 떨어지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용접이 되게 중요한데, 이 용접은 긴노 용접이라 그래요. 긴노 용접. 근데 이제 긴노 용접이라고도 하고, 이게 탄소용 은납봉이에요. 이거 궁금해 하시는 분들 있는 것 같아서 하지. 아무튼 몇천 원 해요. 요 봉 하나가 그 정도 가격이 하고요. 요 봉에 은이 5% 정도 함유돼 있어요. 함량? 함유? 아무튼 들어가 있습니다. 그게 굉장히 비싸요. 이렇게 큰 모터 결선을 할 때는 요 은납봉 가격도 만만치 않습니다. 지금 한 열댓 개, 한 20개 썼나? 아, 20개는 아니겠고, 한 15개, 16개 쓴 것 같아요. 그 가격만 해도 만만치 않죠? 아무튼 용접이 끝났고, 이제 절연 작업을, 용접한 부위에 절연 작업을 해주고, 절연 보강 해주고, 이제 리드를 묶어서 이쁘게 마무리를 할게요.
이렇게 모든 게 이제 끝이 났고요. 이제 이거를 니스를 매겨야겠죠? 니스를 매기기 위해선 저 건조기 안으로 들어가야 됩니다. 1차 건조를 한 후에 니스가 잘 스며들게끔 열을 받쳐주고 그 다음 니스를 매길 거예요. 아, 안 들어갈까봐 걱정했는데 딱 맞게 들어가네요. 다행이다.
해병대. 2박 3일.
그래?
캠프?
어, 2박 3일 캠프.
해병대 캠프?
그래, 나 해보고 다 해봐서 화생방도 해보고.
그래야 종류의 뭐 전후 이런 거 똑같이 이런 것도 단체 생활 해봐야 돼. 가서 그래야지 자기 생각도 조금 억눌 수 있고 그냥 맞춰서 하자 이런 거지.
응, 난
성격이 아니다.
와,
나 두 번 다시 이런 사람 안 해야지 뭐 이런 거 있잖아.
잘한다.
근데 또.